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머슬코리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머슬코리아가 판매하는 몇 개의 제품에 대한 신고 결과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추가적으로 신고한 제품과 식약처의 답변을 공개하겠습니다. 소비자분들이 우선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머슬코리아라는 사이트 자체가 약사법 위반으로 적발된 전력이 있습니다. 식약처에서는 머슬코리아 사이트를 차단하기 위해 방심위에 해당 사항을 전달했고 약 삼 개월 후에 제가 다시 문의한 결과 해당 사이트는 접속 차단됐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머슬코리아는 여전히 성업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해서 식약처 담당자에게 물어보니 방심위에서 접속 차단을 했으나 머슬코리아의 도메인 주소가 기술적으로 계속 변경된다고 합니다. 컴맹인 저로서는 아직도 정확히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잘 아시는 분은 댓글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머슬코리아가 사용하는 도메인 주소는 네 개입니다. 유튜브 영상도 신고했는데요. 예전에 삭제가 됐다가 몇 개는 다시 업로드했습니다. 이렇게 삭제가 됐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올린 주소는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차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쇼핑몰입니다. 지금부터 추가 신고에 대한 식약처 답변을 공개하겠습니다. 관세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식품위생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식품위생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관세법 위반, 식품위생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식품위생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식품위생법 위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위반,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위반. 여기까지입니다. 그렇다면 머슬코리아가 판매하는 나머지 제품들은 문제가 없다는 걸까요? 아닙니다. 제가 신고를 하다 하다 지쳐서 그만뒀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다시 기운을 차려서 신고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머슬코리아는 저 혼자만의 신고로는 역부족입니다. 여러분도 국민신문고에 로그인해서 머슬코리아가 판매하는 제품을 하나씩 골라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리 기관은 식약처로 하시면 됩니다. 제품 링크와 함께 해당 제품의 위법 사항을 확인해 주세요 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추가로 여러분의 의견을 덧붙이면 더 좋습니다.
머슬코리아는 쉽게 사라질 사이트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머슬코리아에 관한 영상을 올리면 반드시 이런 댓글이 등장합니다. 아라키돈산은 어떤가요? SLIN은 괜찮은가요? 등이죠. 이런 분들께 미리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마인드 좀 차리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본인의 건강을 위해 머슬코리아는 잊어라. 관심도 갖지 마라. 식약처와 방심위도 어쩌지 못하는 머슬코리아. 식약처가 더 적극적으로 일처리를 하도록 열심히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